강남, 이상화, 독보적 구릿빛 뒤태 운동으로 빚은 완벽 라인. 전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이상화가 건강미 넘치는 일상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최근 이상화는 자신의 개인 채널을 통해 한 장의 사진을 공개, 나도 홍콩 다녀왔수다라는 글을 남겼다. 사진 속 이상화는 민소매 톱과 롱 스커트를 매치해 탄탄한 어깨 라인과 건강한 몸매를 드러냈다. 자연스러운 포즈로 도심 풍경을 배경 삼아 걷는 모습에서 여유로운 분위기와 운동선수 특유의 에너지가 느껴진다. 그런가 하면 귀여운 캐릭터 스티치 앞에서 포즈를 취하며 장난기 넘치는 면모를 드러내기도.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도 운동선수 출신다운 건강미와 친근한 매력이 돋보인다. 누리꾼들은 역시 운동선수 출신답다. 건강미가 돋보인다. 자연스러운 멋이 있다. 멋있고 예쁘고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